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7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욥기 7장 1절로 10절 말씀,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아멘. 고통 가운데 있던 욥이 엘리바스의 말이 끝나고 나서 거기에 대한 답으로 6장, 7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7장에서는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은 혼잣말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말을 알아듣지 못하니까 나는 너희들이 좀 변덕스럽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마음을 토하고 난 이후에 자신 혼자 넋두리처럼 자기 혼자 독백하는 내용이 본문의 말씀이고, 내일 보게 될 7장 11절 이하의 말씀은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고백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삶의 큰 고난 가운데 있던 욥은 인생이 무엇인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의 형편을 생각하시면서 욥이 늘어놓는 인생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들으셔야 됩니다. 1절 말씀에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인생은 힘든 노동, 동그라미 해볼까요? 힘든 노동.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그의 날, 인생이란 말이죠. 그의 날이 품꾼의 날, 두 가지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힘든 노동 그리고 품꾼의 날. 인생이란 힘든 노동이다. 인생이란 품꾼의 날과 같다. 욥의 넋두리는 이거죠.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든 건지. 인생은 일하다가 죽는 거구나. 그러니까 인생은 힘든 노동이라는 거죠. 그 당시 노동은 노예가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노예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른 아침부터 해 질 때까지, 눈 떠서부터 저녁에 잘 때까지 계속해서 일하는 인생 아닙니까? 그래서 욥은 인생을 정의하기를 인생은 힘든 노동의 연속이다. 일하다가 평생 일만 하다가 내 인생은 끝이다라고 하는 말이죠. 두 번째, 그의 날이 품꾼의 날. 여기서 말하는 품꾼이라고 하는 것은 삯을 받는 그런 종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지만 원 의미는 전쟁터에 나가 있는 군사의 의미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쟁터의 군사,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내 맘대로 하고 싶다고 해서 하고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밤낮이 없죠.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예측이 안 되죠. 밤에 자다가도 적이 쳐들어오면 후딱 일어나야 되고, 궂은 날씨도 전쟁을 멈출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인생이 뭐냐? 인생이란 전쟁터에 나간 군사와 같아. 예측도 되지 않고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인생이란 참 전쟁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6절 말씀, 베틀의 북, 나의 날은 베틀의 북, 베틀의 북에 표시를 해보십시오. 나의 날, 인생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다. 베틀의 북. 베틀, 여러분은 아시겠죠. 저도 본 기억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림이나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베틀이라는 것이 옷감을 짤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날줄, 시줄로. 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욥은 인생을 뭐라고 하느냐? 하루하루는, 그러니까 이 베틀의 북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언제 이 옷감을 짜나 싶을 정도로 하루하루는 참 더디 가는 것 같고 안 가는 것 같은데, 돌아보니 인생의 세월이 훅 가버렸더라.
세월이 참 빠르구나. 내가 언제 이 나이가 되었나 할 정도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빠르게 흘러가는 베틀의 북과 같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인생은 화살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큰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의 고백이죠. 그리고 7절 말씀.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다. 한낱 바람의 표시를 해보십시다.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다. 여기서 말하는 바람은 후 하고 내뱉는 한숨, 한 줌의 호흡밖에 되지 않는다. 인생이라는 것이 그냥 후 불면 없어지는 호흡과 같구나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9절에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죠. 내 인생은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 그냥 흘러가듯이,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 사라지고 나면 흔적도 없는 것처럼 인생이 죽고 나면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는 것이 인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호랑이는 죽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 이름을 남긴다고 하는데, 이름을 남기는 사람이 이 세상에 몇이나 되겠습니까? 한낱 사라져가는 구름과 같이 사람이 죽고 난 이후에는 흔적 없이 잊혀지는 존재구나 라고 토로하는 거죠. 이걸 염세주의라고 합니다. 염세주의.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지금 아무런 낙도, 아무런 즐거움도, 아무런 소망도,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의욕도 없는 욥. 그 욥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인생, 인생은 평생 일만 하다가 가는 거구나. 인생이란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전쟁터와 같구나. 그렇다고 내가 이 인생에서 발을 뺄 수도 없고 내가 주체적으로 놓을 수도 없는 인생은 전쟁터와 같구나. 하루하루는 언제 가나, 언제 밤이 되나, 언제 아침이 되나, 언제 새벽이 되려나, 하루하루는 참 더디 가는 것 같은데 벌써 내 인생이 이렇게 훅 가버렸구나. 인생은 베틀북처럼 빠르구나. 인생은 한 호흡밖에 되지 않고 하늘의 구름처럼 흔적이 없이 그저 흘러가는 것이 인생이로구나 라고 자신의 고난 가운데 인생을 토로하죠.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께 접붙여지는 순간 일은 우리의 삶의 힘든 노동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명이 되고 사명이 되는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문화를 내가 있는 곳에서 세우기 위하여 우리는 사업을 하고 주어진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누군가의 말처럼 아무 의미 없는 사람의 빗자루질은 그저 귀찮은 더러운 그런 쓰레기를 치우는 것밖에 되지 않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지구의 한 부분을 깨끗하게 하는 의미 있는 일이 되는 거죠. 인생은 전쟁터와 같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여지는 순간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원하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지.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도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주 앞에 모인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내 힘으로 살 수 없고 어떤 일이 내 삶에 일어날지 알지 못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못하기 때문에 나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 삶을 온전히 맡기기 위하여 주 앞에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심인 것이죠. 배틀북처럼 빠른 인생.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지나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인생에 하나씩 하나씩 쌓이는 거랍니다. 한 시간, 하루, 한 주일, 한 달, 1년을 주님 앞에서 아름답게 인생을 살아가면 그 인생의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그 쌓여진 삶의 인생 속에서 주님의 열매 맺게 하심을 경험하게 되실 거라고 말씀하시지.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시간과는 과거, 현재, 미래의 이런 수평적인 시간 개념보다는 마치 나무의 뿌리가, 나무의 줄기가, 나무의 가지가, 나무의 잎이, 나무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과거의 좋은 일, 나쁜 일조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인생의 소스가 되고 재료가 돼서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다루심 가운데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지나온 인생에 의미 없는 시간은 예수님 안에서 한 시간도 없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들의 인생의 시간을 바라보는 관점이지. 예, 그리고 인생이란 그저 구름처럼 흔적 없이 사라질 수도 있고 한낱 바람밖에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참된 의미가 있는 것이지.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인생의 허무와 인생의 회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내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성령 충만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보내고 평생 모으고 하나님이 채워주신 재물을 다 잃어버리고 몸의 가려움증으로 손으로 긁어도 해결되지 않은 가려움증을 기와 조각으로 박박 문지르며 그곳에 상처가 덧나고 고름이 쌓이고 욥의 고백처럼 구더기가 끓는 것 같은 그런 건강까지 잃어버린 욥의 입에서 터져나왔던 인생에 대한 정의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러한 편염과 허무와 염세까지도 삶의 의미가 되는 줄 믿사오니 주여, 오늘 주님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참된 주의 삶의 목적, 창조의 목적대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일을 주십시오. 특별히 사업에 하나님 문을 닫은 이들, 하나님 직장을 잃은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일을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일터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일이 평생 일만 하다 죽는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사명자로 하나님의 소명으로 부름받은 자로서 삶을 살 수 있는 일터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일터로 나가는 이들에게 힘을 주시고 성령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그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단순한 벌이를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소명을 깨닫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생은 전쟁터와 같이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예측되지 않는 전쟁터의 삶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구하오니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 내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그들보다 20년, 30년 먼저 살아와 봤지만 그들에게 인생은 이런 것이다라고 우리가 감히 정의 내릴 수 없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그들이 살아가는 시대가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한 가지 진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목자이신 것처럼 우리 자녀들의 목자가 되어 주시면 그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소원의 항구로 들어갈 줄 믿사오니 주여, 그들의 삶을 바르게 선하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인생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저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일 뿐이나 그러한 존재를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다 말씀하셨고, 하나님 구름처럼 흔적 없는 한낱 바람밖에 되지 않는 우리의 인생과 주님께서 언약을 맺으셔서 하나님과 언약 맺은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하늘나라 시민의 이 권리를 가지고 이 의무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옵시고 이 환절기에 건강 잃지 않도록, 또 하나님 감기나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이름으로 보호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정신의 총명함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접붙인 자의 삶인 것을 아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